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24장 13절에서 14절 말씀, 구약성경 506페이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4장 13절에서 14절 말씀, 우리가 성경책을 다 찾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 온라인 예배 드리고 있는 친구들도 성경책을 다 펼쳐봅니다. 우리 초등부 가방을 잘 들고 다니는데 그 가방 안에 성경책이 없으면 안 되겠죠, 친구들. 자, 사무엘하 구약성경 506페이지예요. 24장 13절에서 14절 말씀. 다 찾았어요? 오, 빨리 찾은 친구들도 있어요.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하나님께 마음을 담아서 한번 고백해 볼게요. 준비됐죠? 네, 준비됐나요? 자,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13절, 14절을 우리 오랜만에 13절은 우리 남학생이, 14절은 우리 여학생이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준비됐죠? 자, 우리 남학생들 준비됐죠? 자, 우리 13절 우리 남학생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14절 우리 여학생들 시작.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하 24장 13절에서 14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선택의 대가. 자, 선택은 뭔지 알지 친구들? 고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을 해요. 그죠? 뭐 내가 입고 싶은 옷도 선택하고, 그 다음에 뭐 장난감, 게임기, 뭐 여러 가지, 뭐 축구공, 여러 가지를 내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요. 그런데 오늘의 말씀의 제목처럼, 자, 집중의 박수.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는 그에 따른 대가가 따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대가가 뭐냐면 다른 쉬운 말로 결과라고 할 수 있는데, 내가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나 마음이나 모든 것들이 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 친구들, 늦은 저녁 밤에 배가 고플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하준이 손을 번쩍 들었는데 그때 먹는 음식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지? 야식이라고 부르죠. 자, 야식 때 먹으면 정말 맛있는 메뉴 뭐가 있을까? 뭐라고? 라면, 또 치킨. 하은이 안 먹어서 모르겠다 진짜. 자, 건강한 거예요. 자, 또 라면, 치킨, 콜라, 뭐라고? 사이다, 환타, 탄산을 엄청 좋아하는 시온이, 우리 집사님 잘 챙겨주세요. 네, 탄산, 그쵸? 특히 이 야식은 기름진 음식이 땡겨요, 안 땡겨요? 막 땡겨요. 막 치킨, 피자, 햄버거 막 이런 거, 막 족발 이런 게 땡겨요, 그죠? 그런데 야식을 선택했어. 야식을 선택해서 매일 저녁 늦게 야식을 먹어요. 그 사람에겐 어떤 결과가 따를까? 일단 뭐가 찾아올까요? 비만이 찾아오겠죠. 살이 찌게 되겠죠. 자, 살이 찌게 되면 또 어떻게 돼? 건강이 안 좋아지겠죠. 성인병에 걸릴 수도 있고 건강이 약화되고 몸이 움직이는 게 편할까요? 불편할까요? 불편하겠죠. 그러다가 결국 다른 사람들보다 빨리 죽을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야식을 선택했을 때 그 사람에게 일어나는 결과, 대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또 하나를 더 이야기해보면 우리 친구들이 한번 선택해 봅시다. 알겠죠? 자, 집중하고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세요. 자, 공부, 게임. 자, 공부 소리도 들렸어, 친구들. 자, 게임의 소리가 많이 들리는데, 자, 집중해 박수. 공부와 게임 중에 많은 친구들이 게임을 선택했어요. 공부 안 하고 게임만 하루 종일 해. 내가 하고 싶은 게임을 밤새도록 할 수 있어. 그렇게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사람의 결과는 어떨까요? 머리가 아플 수도 있고 눈도 나빠지고 생각이 이상하게 바뀔 수 있어. 게임 세계랑 현실 세계랑 구분하지 못해서 이상한 사람으로 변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리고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시험을 치면 잘 칠 수 있을까 없을까? 당연히 시험도 못 치겠죠. 공부도 못 하겠죠. 건강도 안 좋아지겠죠. 자, 알겠어. 집중해 박수.
집중. 이렇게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다윗 왕이 나와요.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다윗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 말씀에는 다윗도 이러한 어떤 결과가 따르는 선택을 해요. 그 선택이 뭐냐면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인구조사. 인구조사가 뭘까? 말 그대로 사람이 몇 명인지를 세아리는 거예요. 조사하는 거예요. 왜 다윗이 이거를 선택했냐? 지금 다윗의 표정이 어때 보여요, 친구들? 되게 늠름해 보이죠. 막 어깨가 막 위로 치솟아 있죠. 왜냐하면 다윗이 다스리던 이스라엘의 군대가 군사력이 강했을까요? 약했을까요? 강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 많은 군대들을 우리가 거느리고 있다라는 것을 다른 나라에게 알려줌으로써, 그러면은 다른 나라 사람들이 저 나라 군사력이 엄청나다라는 걸 알면 함부로 공격을 할까요, 안 할까요? 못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과시하기 위해서 다윗은 우리가 인구조사를 해서 우리가 전쟁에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걸 우리가 보여주자 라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옆에 있는 초록색 옷 입고 있는 사람, 그쵸? 이 요압에게 하나를 명령하죠. 인구조사를 하라고. 근데 이 말을 들은 요압의 표정이 어때요, 친구들? 약간 조금 어리둥절해요. 왜냐면 이스라엘은 누구를 믿는 나라죠? 하나님을 믿는 나라예요. 다윗이 사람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우리의 군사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라라고 이 요압 장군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요압은 하나님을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믿었어요. 왕이지만 요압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요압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아니 왕이시여, 하나님은 우리가 군사가 적든 많든 하나님께서 지금의 군대보다 100배나 더 많이 해서 우리를 언제나 이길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인 줄 모르십니까? 근데 왜 이 인구조사를 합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때 만약 다윗이 이 요압의 이야기를 듣고 인구조사를 하지 않는 선택을 했으면 결과가 또 달라질 수 있었지만, 다윗은 이때 요압의 말을 들었을까 안 들었을까? 듣지 않았어요. 지금 다른 나라들로부터 이스라엘이 강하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는 사탄의 잘못된 생각이 다윗을 사로잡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왕이 시키니까 이 요압과 그 군사들은 어떻게 했을까? 인구조사를 했겠죠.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집을 두드리면서 예를 들어서 정윤이 집에 가서 정윤이는 가족은 몇 명입니까? 몇 살입니까? 다 조사를 한 거야. 남자는 몇 명이고 여자는 몇 명이고 다 조사를 한 거예요. 한 나라의 인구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조사하면 친구들 시간이 오래 걸릴까요? 적게 걸릴까요? 얼마 걸렸을까? 이 요압과 사람들이 열심히 다니면서 인구 조사를 했어. 이름, 나이, 성별. 얼마 걸렸을까? 한 달, 또 100년, 또 1년, 또 3년. 자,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기간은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9개월 20일. 9개월 하고도 20일. 자, 어? 겨우 하루 종일 다녔겠지. 매일마다 사람들을 찾아가서 몇 명인지 성별은 뭔지 이름은 뭔지 아마 다 조사했을 거예요. 그렇게 9개월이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그죠, 친구들? 지금 이제 2021년도 이제 우리가 8개월이 지나왔어. 짧다고 말할 수 없죠. 그죠? 이 긴 시간 동안 백성들을 조사를 했어요. 근데 그때서야 다윗이 후회를 해요. 요압의 이야기가 생각이 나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우리가 백성이 많던 적던 군사력이 세던 약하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다윗은 순간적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우리가 군사가 많은 것을 보여줘야 적들이 우리를 공격하지 않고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잘못된 선택을 한 다윗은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되었을까? 먼저 자신이 잘못 선택했다는 걸 알게 된 다윗이 한 행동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두 글자. 회개. 다시 한번 회개. 다윗은 자신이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걸 알았을 때 했던 행동이 바로 회개예요, 친구들. 우리는 지금 10년, 11년을 살아오면서 다 맞는 선택만 했을까요? 아니죠. 잘못된 선택, 실패한 선택도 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선택도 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선택을 했을 때는 반드시 대가가 따르는데 그 대가 이전에 내가 잘못 선택한 것을 알았을 때 우리가 해야 하는 행동이 뭘까? 두 글자. 회개예요. 회개가 뭐예요, 친구들?
그렇죠. 내가 잘못 선택한 걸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이 회개예요. 다윗은 인구조사라는 잘못된 선택을 하고 나서 하나님께 어떻게 회개했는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4장 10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시작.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아멘. 다윗이 이렇게 내가 잘못했음을, 내가 잘못 선택했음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있어요. 내가 미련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리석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기도를 들으셨을까, 듣지 않으셨을까? 분명히 들으셨어요. 들으셨지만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선택의 대가예요. 대가. 선택한 것에 대한 결과는 우리가 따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인구조사, 사람의 힘을 의지하고 자신의 군사력을 자랑하기 위해서 행동했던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갓이라는 선지자를 보내세요. 누구? 갓이라는 선지자를 보내서 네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대가가 따를 수밖에 없다. 세 가지의 보기를 준대. 첫 번째는 7년 동안 기근이 이스라엘에 임할 것인지, 오늘 읽은 말씀에 있죠. 7년의 기근이라는 건 친구들의 왼쪽에 보면, 제일 왼쪽 그림을 보면 그림이 어때 보여요? 땅이 막 갈라졌죠. 기근이라는 건 비가 오지 않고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아주 나쁜 그 환경을 의미해요. 그 기간이 몇 년? 7년 동안이나 이 땅이 임하게 할 것인지, 아니면 두 번째 보기, 다윗이, 친구들, 다윗이 왕이 되기 전까지 어떤 인생을 살았다고 이야기했었죠? 맞아, 정현이. 사울 왕으로부터 맨날 도망 다니고 쫓기고 했는데 또 누가 쫓아와요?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자기 자리를 위협하면서 반역하면서 또 쫓아와. 맨날 도망다니는 인생이었는데 이 두 번째가 뭐냐면 3개월 동안 또 자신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쫓아다녀서 네가 3개월 동안 도망다닐 거냐, 그렇게 할 건지. 세 번째는 뭐냐면 4일 동안, 그림 보면 어떻게 보여요? 막 기침하고 있고 누워있죠.
지금처럼 우리 코로나 상황처럼 전염병이 이스라엘 전체에 4일 동안 임하는 것을 선택할 건지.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첫 번째는 몇 년? 7년 동안 가뭄이야. 농사가 지어지지 않아요. 밥을 먹을 수가 없어. 식물이 자라나지 않아. 완전 힘든 인생을 7년을 살아야 된대요. 지환아. 아, 똑바로. 그리고 두 번째 뭐였지? 몇 개월 동안? 3개월 동안 도망 다녀야 되는데, 친구 도망 다녀봤어요? 뭐 잠깐 경찰과 도둑 이런 거 말고 진짜 안 잡히기 위해서 도망 다니는 사람은 잠도 제대로 못 자. 잠자다가 잡히면 어떡해요? 그 기간을 3개월. 아니면 4일 동안 전염병이 걸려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것. 자, 이 세 가지 중에 친구들이라면 뭘 선택할까? 뭐 2번, 3번 뭐 있죠. 다윗은 그럼 뭘 선택했을까? 3번을 선택했어요. 3번. 자, 가장 그래도 짧은 기간에 이제 재앙이에요. 4일간의 전염병. 이것이 이스라엘의 전역에 퍼져서 지금 우리 코로나처럼 많은 사람들이 아프기도 하고 죽기도 했어요. 그 4일 동안 친구들, 4일 동안 이 전염병에 걸려서 죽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됐을까? 오, 7천 명, 또 7만 명, 또 100만 명, 또 3천 명. 자, 이 중에 정답이 나왔어. 정답은 7만 명이야. 7만 명. 친구들, 7만 명이 이게 얼마인지 잘 가늠이 안 되죠. 우리 교회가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우리 어른들 다 합치면 한 7천 명 정도가 돼요. 근데 7만 명은 맞지? 우리 교회 모든 사람들이 10배가 더 있어야 되는 거야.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이 전염병으로 죽게 되었어요. 왜 이런 결과가 찾아왔죠? 다윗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 선택 때문에 이러한 비참한 결과를 맞게 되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선택에 따른 대가는 있었지만 다윗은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고 뭐 했다? 회개했어요. 회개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다시 기회를 주실까 안 주실까? 다시 기회를 주셔요. 다윗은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뒤에도 읽어보면 하나님께 이 재앙을 끝내기 위해서, 더 이상의 희생자를 나타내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 끝까지 예배하러 나아가요.
자기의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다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러 나아가는 모습으로 다시 회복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것처럼 여기 앉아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다? 두 글자. 회개. 하지만 그에 따른 대가는 있다 없다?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는 잘못된 선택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런 선택을 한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선택에 대한 대가가 있다고 했죠. 예수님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나를, 우리를, 여러분을 선택하셨어요. 여러분을 죄인이어서 가까이 할 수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예수님은 선택하셔서 나의 아들이다, 나의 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선택의 대가. 선택을 했으면 그에 따른 결과가 찾아온다고 했죠. 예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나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따르는 대가는 뭐였을까, 친구들? 힌트는 세 글자예요. 바로 십자가예요. 예수님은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를 예수님이 아들로 딸들로 선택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십자가에 고통당하면서 죽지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런 결과를 알고 있으면서도 왜 우리를 선택하셨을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어떤 누구보다도 여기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죽어야 한다는 결과를 알고 있었음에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기꺼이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리셨다면, 친구들 집중해 박수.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다윗처럼 내가 자랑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남들보다 높아지기 위한 선택들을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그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은 뭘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인지를 알 수 있을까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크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 아멘. 어떤 선택을 해야 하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도 안 읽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순종도 안 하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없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으로 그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알면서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선택하신 그 예수님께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을 선택하여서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인지를 알 수 있을까? 말씀을 알고, 두 번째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알게 하시고 도와주세요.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알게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반드시 우리 친구들이 선택해야 할 것을 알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이 뭐 내년에 5학년이 되고 또 시간이 지나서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어른이 되면 여러 가지를 선택해야 될 상황들이 와요. 그때 너무나도 눈에 보기 좋은 선택지가 있어. 아, 이걸 선택하면 내가 너무 행복하고 잘 살 것 같고 좋을 것 같지만, 그것보다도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함에 있어서 그 선택에 따른 뭐가 따라온다? 대가가 따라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가 선택하는 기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냐 기뻐하시지 않느냐가 우리 친구들의 기준이 되어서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선택을 보시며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